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나무꾼은 이제 고구마를 심어야 되죠. 이 봄밭, 여기 전체 면적이 사백 평 정도 됩니다. 여기 고구마 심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옆에 여기 올봄에 하우스를 만들었잖아요. 하우스를 만들었는데 이 하우스를 하는 후배가 이 철근을 박아서 끈으로 하우스 고정을 하는 보강을 좀 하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쇠말뚝 일 미터짜리 열 개를 박아서 양쪽 가에 세 개, 가운데 네 개 이렇게 끈을 묶어 보강을 했습니다. 오늘같이 바람이 많이 불면요, 이 하우스가 붕 떠서 날아갈 염려가 있거든요. 이 정도 바람이야 견디지 않겠습니까만은 바람이 돌풍이 불 염려가 있으니까 어쨌든 이럴 때는 하우스에 신경을 좀 써야 됩니다. 이쪽에 바람이 부는 쪽은 창을 많이 내렸고요. 여기 반대쪽은 창을 많이 올려서 그 환기에 신경을 좀 쓰고 있습니다. 조금 더 올려주려고 그럽니다. 저쪽을 작게 내렸으니까 이쪽을 많이 올려줘서 환기가 좀 원활하게 되도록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이 하우스 농사는 올해 새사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별 상식이 없습니다. 그냥 생각대, 내 생각대로 이 행동을 할 뿐이죠. 여기 안에 올해는 일단 이 하우스 안에 그 고구마를 심었습니다. 제 당초 이 하우스를 하는 목적은요, 여기에 그 제가 필요한 고구마 이 저 모종을 좀 길러내고요. 그 다음에 일 차로 고구마를 심고, 그 다음에 옥수수를 심고, 겨울에 하우스 감자를 재배를 하면 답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고요. 세상 일 계산대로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. 여기 고구마를 심으면서 두 줄 심기를 했습니다. 두둑을 넓게 하고 두 줄 심기를 하면은 이 그러니까 비용을 좀 절약을 할 수 있다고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 이 넓은 비닐을 쓰-, 쓰고 두둑이 넓으면은 고구마를 좀 뭐라고 해야 됩니까? 비슷한 수량을 심으면서 일은 작게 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두둑을 만들어서 심었는데 두둑이 조금 좁습니다. 많이도 말고요, 한 칠, 팔 센티미터만 더 넓게 했으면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면은 저쪽에 하우스가에 요 빈 공간이 좀 줄어들겠죠. 줄어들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골 하면은 좀 <laughs> 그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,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제가 두 줄 심기를 하는 건 올해 처음이니까 올해 수량을 비교를 좀 해보고요. 그 다음에 내년에는 이 두둑을 조금 넓게 하든가 그렇게 하려고 그럽니다. 어제 그제 이틀 동안, 그제 이틀 전에 여기 고구마 모종을 심었죠. 모종을 심었고 이 관수를 두 번 하고요. 어제는 여기 여기뿐만 아니고 전국적으로 비가 왔잖아요. 그러니까 이 하우스 안에도 아마 수분이 증발되는 게 적었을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이 고구마 이 활착률은 상당히 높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거의 백 퍼센트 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관수는 그 일주일에 한 시간 이상씩 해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이제 이 제가 하우스 농사 짓는 게 처음이니까 하우스 농사는 어쨌든 관리에 상당히 신경을 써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. 일단은 뭐 어쨌든 간에 고구마 활착률이 좋을 것 같으니까 마음은 조금 뿌듯합니다. 농사가 잘 되겠지 하는 그런 기대감도 있고요. 이 하우스를 지음으로써요, 지금까지는 제가 매년 고구마 한 번만 심고 수확을 했었는데 제 계산대로 그죠? 고구마 캐내고 옥수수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하우스 감자를 심을 수 있다면요, 일은 많아지겠지만 이 토지를 더 효율적으로 이용을 할 수 있는 <laughs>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, 아유, 나무꾼은 일을 줄이는데 계속 일을 만들고 있습니다. 우리 집 선녀가 또 일을 만듭니다. 또 일을. 그렇게 잔소리를 듣게 생겼습니다. 어쨌든 참 힘들었던 사월이었습니까? 산불이 난 게 사월이었죠. 근데 이제 어쨌든 봄에, 봄이 오면은 새로운 곡, 곡식을 심고 씨앗을 뿌리니까 희망의 계절이죠. 이 하우스에 제 나름대로 또 다른 희망을 심어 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